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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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어, 클러, 클러치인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누구시죠?
아, 요번에 탄탄축구센터를 오픈한 박문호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운동장을 소개 한 번만 시켜주실래요?
운동장은 지금 뭐 실내 백팔십 평 규모의 이제 축구센터로 지금 만들어져 있고, 비 오거나 눈 왔을 때, 뭐 더울 때 얼마든지 이제 선수들이 좀 이제 날씨의 영향을 안 받고 운동할 수 있는 센터를 만들었습니다. 일단 저희는 지금 여기 보시면 탄탄 축구 레슨, 지금 이제 지금 또 볼 컨트롤 패스 전문 레슨으로 이제 기본기 레슨을 어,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운동장은 이렇습니다. 실내 구장인데 되게 커요. 상당히 크고 하고 에어컨은 지금 세대가 설치되어 있고 되게 시원해요. 되게 시원하고, 그리고 이제 약간 보강 훈련, 보강 웨이트를 좀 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아 위에는 이제 빔 프로젝트로 아이들 영상을 좀 작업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되게 잘 해놨습니다.
빨리 한 방, 빨리 패스, 발슛으로 빨리 하나 둘 하나 둘 셋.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탄탄 축구센터에서 할 컨텐츠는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셨어요. 제가 조금 그래도 좀 빠르잖아요. 혹시 훈련법이 있냐 많은 구독자분들이 댓글에 주셔서, 있죠! 당연히 있어요. 또 그 다음에 진짜 소름 돋는 사실 알려드릴까요? 제가 중학교 이 학년 때까지만 해도 팀에서 제일 느렸어요. 제일 느린 선수 중 하나였어요. 제일 느렸는데 그래도 다 빨라지는 방법이 있고, 그리고 뭐 빠른 거는 재능이다, 빠른 거는 뭔가 타고나야 된다 라는 말을 많이 저는 어렸을 때부터 들었는데 저는 솔직히 공감 못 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제가 조금 어렸을 때 많이 운동했고 그 다음에 빨라질 수 있었던 운동을 오늘 진짜 아, 이건 돈 받아야 되는데 풀 예정입니다. 한번 가보시죠. 네, 여러분, 무게는 많이 칠 필요 없어요. 일단 처음에 스쿼트를 너무 풀 스쿼트가 아니고 한 팔십 퍼센트 탕, 천천히 팡, 백, 천천히 팡, 백. 오, 올라올 때는 빠르게 힘있게, 그리고 팡, 천천히 편하게. 자, 하고 한 발. 아, 오십 퍼센트만 내려갖고 오십 퍼센트만. 오십 퍼센트 하나, 오십 퍼센트 하나. 최대한 엉덩이로 칠 거예요. 제가 지금 햄스트링이 다쳤어요. 햄스트링이 약간 찢어져 있는 상태인데, 그 다음에 우리가 스프린트를 할 때는 햄스트링 보강하는 운동을 조금 해주고 시작을 해야 되거든요. 자, 허리를 핀 상태에서 던지는 거예요. 던지는 거예요. 한 발로. 햄스트링 여기가 바짝 오거든요. 힘이 좀 약하신 분들은 이대로 조금 더 이제 점차적으로 앞으로, 점차적으로 이런 느낌으로 점차적으로, 점차적으로, 우와, 점차적으로. 대신 허리를 항상 펴고 있어야 돼요. 이렇게 한 십 초씩. 제가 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거는 육상 선수처럼 그러니까 가볍게 퉁퉁퉁퉁 무게중심이 올라가면서 뛸 수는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몸싸움도 있고 수비가 잡아 당길 수도 있고 그냥 계속 부딪혀 가야 될 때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축구랑 이렇게 뛰는 거는 저는 맞지 않다 생각해요. 무게중심을 바짝 눌러놓은 상태에서 뛰어줘야지 일단 수비가 잡거나 수비가 밀었을 때 뜯기지도 않고, 그래야지 좀 푹푹푹푹푹 치고 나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축구를 할 때는 약간의 육상 뛰는 느낌이랑은 조금 다르게 가졌으면 저는 좋겠습니다. 우리 탄탄 대표님이 도와주실 거예요. 저항성 운동을 많이 해줘야 돼요. 일단 줄넘기나 이런 거 그냥 뛰는 것도 있지만 저항이 받는 상태에서 뛰어주는 운동을 했을 때 진짜 많이 좋아지더라고요. 그럼 가봅시다. 밴드를 이용해서 형이 저항을 해주는 상태에서 나는 이 사람을 그렇지 봐 뚫는다. 진짜 끌고 가줘야 돼요. 이렇게 끄는 힘이 좋아져야지. 이런 것도 보세요. 코어를 우리가 대변 볼 때 흥 들어가잖아요. 흥 된 상태에서 툭 뽑아줘야지 이게 뜯으면서 나갈 수가 있습니다. 나가는 힘이 좋아져야 돼요. 오케이? 자, 근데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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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도 돼요. 저는 이제 출발할게요. 최대한 견뎌준 상태에서 뭐 전봇대에 걸어도 돼요. 자, 쭉쭉쭉쭉 코어 힘주고 쭉, 훅, 훅. 오케이. 이거를 좀 많이 가져가 주시면 좋고, 또 삼 단 점프. 최대한 앉아요. 하나, 훅, 둘, 훅, 셋. 최대한 점프를 훅, 훅, 훅 뛰면서 해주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거 두 개. 이거는 이 인 일 조로 필요해요. 이 인 일 조로. 잡아요. 여기를 잡아야 돼요. 요쯤 이렇게. 그래서 이 사람을 조금 밀려줄 거예요. 일부러. 한 발, 한 발 밀려줄 거예요. 자, 그럼 나는 이 사람 뚫을 거야. 좀 밀어서 뚫어, 열어, 쉬어요.
자, 여기서 봤을 때 끝까지 치고 가야 되는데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항상 코어에 긴장을 하고 있어야 된다. 긴장을 하고 있어야 되고, 우리가 뛸 때 거의 이렇게 뛰어요. 옆에서 보면 넘어지려고 하면서 계속 나갈 수 있는 건데 코어는 지금 힘 들어가 있어요. 우리는 안 넘어지려고 이렇게만 뛰어. 그러니까 다리 힘으로만 끌고 가는 거예요, 억지로. 얘를 먼저 안녕하세요 탕 하나를 뽑아내야 돼요. 어, 어 좋았어요. 툭툭 뽑아내야 돼요. 알았죠? 근데 자, 끌고 가다가 자, 준비 하나 보여드릴게요. 어, 막 쭉쭉쭉쭉쭉 끌고 가다가 여기 고! 툭 뽑아내야 돼요. 진짜 빨라지기 위해서는 코어 운동도 많이 해줘야 돼요. 코어 운동을 많이 해줘야 되고, 진짜 코어의 힘이 자꾸 빠지고 어깨가 못 쳐주면 그거는 빨라질 수가 없어요. 아마 많은 분들이 느끼시, 느끼셨을 거예요. 후반전쯤 되면은 뭔가 툭 쳐놓고 원래 따라갈 수 있는 거리인데 몸이 훅 쳐져서 못 따라가고 누군가 땡기는 느낌이 들 때가 있잖아요. 그게 사실 코어가 상체가 영상 보면 이렇게 빠져요. 힘이 풀려 있다는 거야. 풀리니까 누가 땡기는 거 못 나가는 거죠. 항상 상체의 몸 중심에 딱 요거를 만들어 놔야 돼. 요 정도. 요 정도에서 이제 순간 출발할 때는 엉덩이도 툭 뽑아준다. 그리고 그 뽑은 상태에서, 자, 이게 아니고 뽑은 상태에서 계속 어깨로 알피엠을 올려주고 내 다리는 무릎을 쭉쭉 들면서 뽑아주는 게 중요하다. 축구는 또 가볍게 뛰는, 뭐 가볍게 뛸 때도 있지만 가볍게 뛸 때보다는 무게중심 낮게 강하게 뛰어줘야 되는 거기 때문에 항상 호흡도 마찬가지, 호흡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항상 무게중심이 낮은 상태에서 강하게 힘있게 쭉쭉쭉 뻗어주는 운동, 그리고 저항성, 항상 저항을 걸어놓고 좀 뛰는 운동을 많이 하면 좋아질 거예요. 그리고 햄스트링 부상 조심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항상 예방차 스트레칭이랑 그리고 예방 운동, 부상 방지 운동을 미리 한 상태에서 시작을 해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한번 해봤고 여러분들 진짜 뛰는 거 빨라져요. 저 진짜 거짓말 아니고 빨라지고, 우리 탄탄 센터 많이 사랑해주시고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한마디 해주시죠.
화이팅입니다.
어디 가요?
탄탄 축구 레슨 화이팅! 온짱 화이팅!
화이팅. 안녕.